안녕하세요 여러분, 뉴미란입니다. 여러분 혹시 한 달에 얼마나 쓰는지 알고 계신가요? 저는 원래 대략적으로 버짓을 설정을 해놓고 이 안에서 아, 대충 이 정도 쓰는구나 하고 아는 정도였었는데 제가 작년 초에 결혼을 하면서부터 가계부를 쓰기 시작을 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엄청 자주 쓴다거나 자세히 쓰지는 않고 분기별로 나눠서 한 3개월에 한 번씩 나름대로 결산을 내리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돈이 어디서 새어나가는지 보고 조절을 할 수 있어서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이게 대략적으로 아는 거랑 확실히 숫자를 눈으로 딱 보는 거랑 그 차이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뉴질랜드에서 신혼부부로 한 달에 얼마 정도 생활비로 쓰는지 한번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저희 기본적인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저희는 뉴질랜드 수도는 아니지만 인구수도 가장 많고 큰 도시인 오클랜드에서 살고 있고요. 이제 딱 결혼한 지 1년 차인 신혼부부이고 둘 다 IT 업계에서 일을 하고 있는 맞벌이 부부입니다. 차량은 한 대를 보유하고 있고 현재는 아기도 반려동물도 없는 상황이에요. 먼저 생활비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주거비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주거 형태는 크게 두 가지로 렌트를 하거나 매매를 해서 사는 경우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렌트비도 그렇고 매매를 하는 경우도 그렇고 원하는 조건이나 상황에 따라서 그 비용은 정말 천차만별이겠죠. 먼저 오클랜드 센트럴의 렌트비를 한번 보고 가실게요. Tenancy Services라는 웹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지역마다 median 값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뉴질랜드는 보통 월세가 아닌 주세로 지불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여기에 표기된 금액은 주당 지불하는 금액이고요. 한 달 비용으로 환산을 하면 요렇게 됩니다. 렌트를 고려하고 계시거나 현재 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지역별로 통계랑 한번 비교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매매를 하기는 했지만 거의 은행 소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저희는 둘 다 재택근무를 하기 때문에 이게 오피스의 역할을 하기도 하고 24시간 내내 집에서 있기 때문에 이 주거 비용에 투자를 좀 많이 하기도 했고 또 이 비용이 꽤 큰 편이에요. 사실 이 부분은 정확한 금액을 공개하기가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라서 대신에 저희가 이 버짓을 어떻게 셋업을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2주에 한 번씩 mortgage repayment 비용을 내고 있고 여기에는 이자랑 원금도 함께 갚고 있고요. 또 매년 갱신하는 주택보험비, 그리고 오클랜드 Council Rates라고 매달 내는 또 세금까지 해서 이렇게 세 가지를 주거 비용으로 계산을 하는데요. 제가 구글링을 해보니까 보통 주거 비용으로 앞서 말씀드렸듯이 mortgage repayment 비용, 보험비, 세금까지 다 합친 한 달 비용을
저희 세전 수입으로 나눴을 때 28% 이하로 맞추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인컴은 보너스, 부수입, 월급 인상을 고려한 변동성 있는 금액은 다 제외한 순수 메인 인컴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저희는 이거를 계산을 해봤을 때 가까이 나오더라고요.
26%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이 퍼센테이지를 넘어가면 살짝 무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무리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거의 좀 근접하게 내고 있는 편이죠. 그래서 최대한 이 선은 안 넘으려고 하고 있고 대신에 조금 부수입을 늘린다든지 하는 식으로 해서 이 비용이 너무 타이트하지 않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편이에요.
다음은 주거비랑 세트로 나가는 공과금인데요. 먼저 인터넷 무제한으로 이용하는 데 드는 비용이 한 달에 91불? 저희는 또 이제 재택근무를 하기 때문에 컴퓨터가 하루에 몇 대씩 이제 하루 종일 돌아가는 편이라서 전기세가 조금 많이 나오는 편인데 한 달에 91불 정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주택 같은 경우에는 쓰레기 처리 비용도 또 따로 내야 되는데 이 일반 쓰레기 처리해주는 비용, 그리고 정원에서 나오는 식물들을 또 따로 수거해가는 가든 쓰레기 처리 비용, 이렇게 해서 이 두 가지를 합친 금액이 한 달에 25불 정도 나가고 있고요. 수도세가 74불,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스비가 62불 정도 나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총 공과금으로 한 달에 343불 정도를 지출을 하고 있습니다. 식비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는 장을 보는 비용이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현지마트에서 일주일에 한 번 팩앤세이브라는 대형마트에 가서 장을 보고요. 또 2주에서 3주에 한 번씩 한인마트에서 장을 또 따로 봐요. 요새 한류 때문에 한국 관련된 상품들이 현지 마트에서도 팔기는 파는데 그래도 더 다양한 한국 제품들을 사고 싶으면 한인마트를 따로 가야 돼서 그래서 이렇게 따로따로 장을 두 번 보는 편입니다. 최근에 진짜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 때문에 난리인데 뉴질랜드 또한 뒤처지지 않고 미친 물가를 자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코드가 찍힐 때마다 이제 제 심장도 이제 같이 찍히는 그런 느낌인데, 저희는 이제 또 둘 다 재택근무를 하기 때문에 집에서 점심 저녁을 다 해먹는 편이라서 장을 보는데 조금 더 많이 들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지마트, 한인마트 둘 다 합쳐서 일주일에 200불에서 240불 사이로 지출을 하는 것 같고, 한 달로 치면 923불인데요. 여기에는 식료품만 있는 건 아니고 뭐 세제라든지 휴지라든지 샴푸라든지 이런 생필품까지 다 포함된 금액입니다. 두 번째 식비로는 외식비가 있을 것 같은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외식을 진짜 자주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가계부를 쓰기 시작을 하면서 외식비가 정말 많이 나간다는 거를 이제 파악을 하고 지금은 조금 줄이려고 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저희는 둘 다 재택근무를 하니까 점심 저녁 다 집에서 웬만하면 만들어 먹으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조금 지치기도 하고 해서 간간히 보상으로 이제 치킨도 시켜 먹고 햄버거 드라이브 스루도 해 먹고 뭐 가끔씩 진짜 분위기 좋은 식당에 가서 먹기도 하는데, 요새 외식비도 엄청 많이 올라서 그렇게 외식을 하는 날에는 괜찮은 데 가면 진짜 한 50불에서 70불이 그냥 나가더라고요. 둘이서 먹는데도. 그래서 외식하는 횟수를 조금 줄이려고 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먹는 낙이 크잖아요. 뭐 요즘에는 제 거의 유일한 낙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보상도 잊지 않고 해주는 식으로 해서 조금 밸런스를 맞춰주려고 하는 편이고, 평균적으로 일주일에 한 100불 정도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한 달로 합산을 하면 보통 403불 정도 지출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장 보는 데 쓰는 비용, 뭐 외식 비용, 생필품 비용 다 합쳐서 한 달에 1326불을 지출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또 이제 제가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씩 따로 친구들을 만나서 논다든지 아니면 뭐 맛있는 걸 먹으러 간다든지 할 때 쓰는 비용은 또 변동 지출이라 따로 써서 여기에는 포함되지 않은 금액입니다.
다음으로는 차량 유지비 그리고 교통비인데 이제 뉴질랜드 대중교통 인프라가 그렇게 막 소름 끼치게 어마무시하게 엄청 잘 돼 있는 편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자가용을 많이 이용을 하는 편이고 한 집에 차 2대, 3대씩 있는 집도 굉장히 흔한 편이에요. 근데 저희는 이제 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둘 다 재택근무를 하고 있어서 뭔가 고정적으로 나가는 교통비라든지 아니면 뭐 차량으로 출퇴근을 해야 하는 일이 없어서 대신에 이제 뭐 장을 보러 갈 때나 아니면 뭔가 약속이 있을 때 자가용을 이용을 해서 나가는 편이라 한 대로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가끔씩 주변에서 차 한 대 더 안 사냐고 물어보기도 하는데 저희는 아직까지는 큰 불편함도 없고 굳이 보험비랑 유지비를 내면서 두 대를 보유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한 대로 충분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차 주유비도 저희가 이번에 결혼을 하면서 우버 차량으로 유명한 아주 연비 좋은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한 달에 한 40불 정도를 쓰고 있는데 요즘 기름값을 고려해봐도 진짜 많이 안 나가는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희는 집 빼고는 뭔가 물건을 살 때 뭔가 할부를 해야 하는 거는 저희가 못 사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보통은 좀 돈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일시불로 살 수 있는 것만 구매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 차량 할부금은 따로 없고요. 차량 보험료가 한 달로 계산을 했을 때 87불 정도가 나가고 여기에 기타 차량 유지비로 나가는 등록비, 정비비용 83불까지 합산을 하면 한 달에 총 210불 정도를 차량 유지비 및 교통비로 지출을 하고 있습니다. 통신비 같은 경우에도 집에만 있다 보니까 뭐 와이파이도 되고 따로 또 뭐 전화를 할 사람도 없고 그래서 prepay로 가장 저렴한 요금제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원을 이용을 하고 있고 인터넷 1.75기가, 전화 50분, 텍스트 메시지 50개까지 포함을 해서 19불짜리 플랜을 쓰고 있고요. 남편은 스포티파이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 구독료까지 포함된 30불짜리 요금제를 이용을 하고 있어서 둘이 합쳐서 한 달에 통신비로 49불을 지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기타 비용으로 넷플릭스 구독료를 18불씩 내고 있는데 사실 넷플릭스도 중간에 볼 게 너무 없어가지고 한두 달씩 끊었다가 또 그래도 영어 공부해야지 라는 핑계를 가지고 다시 구독을 하고 있는데 그래놓고 또 이제 최근에 솔로지옥 이런 거 보고 있고 그래서 혹시 영어로 된 재밌는 넷플릭스 볼 거 있으면 추천 부탁드려요. 여하튼 그래서 기타 비용으로는 한 달에 67불씩 지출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한 달 고정 지출로 공과금 343불, 식비와 생필품으로 1326불, 차량 유지비 및 교통비로 210불, 그리고 기타 67불까지 정말 숨만 쉬어도 나가는 2인 한 달 생활비가 주거비 빼고 1946불 69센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인당으로 나누면 한 달에 973불 35센트가 정말 숨만 쉬어도 이렇게 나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 자기개발비라든지 취미, 쇼핑 등 변동지출이나 저축은 포함되지 않은 금액이고요. 사실 저희 부부가 둘 다 집돌이 집순이에 짠돌이 짠순이 기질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이외에 다른 큰 소비 지출은 없는 편이긴 해요. 큰 돈이 나갈 일이 있다던가 아니면 뭔가 사고 싶은 게 있을 때는 조금 미리미리 조금씩 모아가지고 사는 편이고, 둘 다 술, 담배도 안 하고 재택근무를 하기 시작한 이후부터는 진짜 옷도 거의 안 사고 머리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5년 만에 한국에 가서 한 번 한 게 다였어서 그것도 언니 찬스로. 평소에는 제가 머리도 셀프로 커트를 하는 편이고 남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잘라주는 편이라, 뭐 깎아준다 그래야 되나? 그런 편이라서 이제 미용비도 그렇게 큰 지출은 없는 편입니다. 화장품 같은 경우에도 뭔가 세일을 할 때 좀 많이 사서 쟁여두고 쓰는 편이라서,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쓰는 기타 변동 지출은 그래도 최대한 한 달에 200불 내외로 쓰려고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3개월 평균을 봤을 때는 한 달에 한 189불 정도를 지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지금 벌 수 있을 때 자잘한 소비는 좀 줄이고 좀 많이 저축을 해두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진짜 처음에 뉴질랜드에 워킹홀리데이로 왔을 때는 모아둔 돈은 최대한 좀 안 까먹고 싶어가지고 뭔가 혼자 카페에 가서 커피 한잔 하는 것도 사치인가? 막 이러면서 좀 최대한 아끼고 막 이러려고 했었는데, 이제는 그래도 뉴질랜드에서 영주권도 받고 직장도 있고 결혼도 하고 또 이렇게 어느 정도 정착을 한 것 같아서 그렇게 큰 불편함 없이 뭔가 그래도 아끼면서 좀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나름 가계부를 정리를 하면서 혼자 조금 뿌듯해가지고 셀프로 칭찬을 좀 해줬어요. <laughs> 그치만 분명히 사람마다 이제 라이프 스타일마다 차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한테는 생각보다 되게 많이 쓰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어떤 분들한테는 생각보다 진짜 얼마 안 쓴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다른 분들은 이 인플레이션 시대에 과연 어떻게 절약을 하면서 살고 계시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혹시 절약할 수 있는 꿀팁이나 뭐 좋은 요금제 같은 거 있으면 공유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지출 내역을 아직 한 번도 정리를 안 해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한번 해보시는 거 진짜 강추드릴게요. 요즘은 가계부 앱도 워낙 잘 돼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은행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어카운트별로 그런 지출 내역을 엑셀 파일로 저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다 모아가지고 좀 한눈에 체크하기 쉽게 그렇게 엑셀 파일로 정리를 해서 보는 편인데, 이렇게 좀 체크만 해봐도 돈 새어나가는 구멍을 좀 찾기에 수월하지 않을까 싶어요. 잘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좀 소비 구멍을 줄여나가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도 꼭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짜 진짜 감사드리고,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